오늘 같이 읽어볼 책은 바로 이 C.S. 루이스의 고통의 문제라는 책입니다. 순전한 기독교라는 굉장히 유명한 그 책 다음에 나온 책이고요. 명저 중에 또 명저로 꼽히고 있습니다. 과거로부터 인류에게 자연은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즉 이런 공포의 대상인 자연에서 선한 신 그리고 도덕적인 신을 유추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신의 계시가 있지 않고서야 이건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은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우주에서, 이 광막한 우주에서 어떻게 지혜롭고 선량한 창조자가 만들어냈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아무리 바보라도 그 정도까지 어리석을 수는 없다. 검은 것에서 흰 것을, 악의 꽃에서 덕의 뿌리를, 무의미한 작품에서 무한히 지혜로운 장인을 곧바로 유추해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이 우주의 실제 모습을 통해 종교의 근거로 삼았을 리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다른 출처를 통해 종교를 갖게 됐을 것이고 우주의 실제 모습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종교를 견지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 전 시대에도 처음부터 인간은 좀 더 알기 쉬운 근거를 통해서 우주의 절대적인 광막함을 우리와 똑같이 느꼈을 것입니다. 선사시대 사람들에게 그 부근의 숲은 가히 무한해 보였을 것이고 밤마다 거처 앞까지 다가와서 킁킁거리며 으르렁거리던 짐승들은 우리가 항성들이 점점 식어가고 있다는 사실이나 우주광선 같은 것에서 느끼는 것과 비슷한 이질성과 곤혹스러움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인간의 삶은 어느 시대나 예외 없이 고통스럽고 황폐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거기다가 기독교는 유대인들 사이에서 시작됐는데 호전적인 대제국 틈바구니에서 끼어서 끊임없이 전쟁에 패배하고 포로로 끌려갔던 이 민족은 폴란드나 아르메니아 같은 피정복 국가의 비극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모든 위대한 종교는 마취제가 없던 세상에서 처음 전파되었고 그 후로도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다는 사실에 대해 5분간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사건으로부터 창조자의 선함과 지혜를 유추해낸다는 것은 어느 시대에나 불합리한 일이었고 실제로 그런 일이 시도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종교의 기원은 바로 자연이 아니라 다른 데 있습니다. 저는 이 번개를 동반한 태풍을 강가에서 한번 맞은 적이 있어요. 이 강가에서 저 혼자 딱 서 있는데 벼락이 내리면은 바로 저한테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심판자에 대한 두려움, 천벌, 뭐 이런 것 있지 않습니까? 그런 두려움을 저는 느꼈습니다. 1세기 초 요한계시록 저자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발 앞에서 죽은 자같이 되었다. 선지자 에스겔은 하나님 이상을 보면서 목격한 바퀴가 높고 무섭다고 말했고, 야곱은 잠에서 깨어나서 두렵도다 이것이여 라고 말했습니다. 지식과 문명의 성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의 마음에서 이런 경외감은 사라지지 않고 있다. 세상 존재한 모든 인간은 어떻게 해야 한다, 네가 사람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건 하지 말아야 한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경험을 한다는 것입니다. 경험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거 아니다. 경험에 의해서 유추된 게 아니다. 도덕은 자신의 윤리 규범에 따라서 유죄 선고를 받는다. 즉, 이 양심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 양심이라는 것은 인간이 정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인간의 발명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키지 못할 행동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발명품이 아니다. 이러한 것은 논리적이든 비논리적이든 경험한 사실에서 추론하는 결과가 아니다. 이것은 망상이거나 계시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자신에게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힘과 자신을 정죄하는 권위, 이것을 동일시하게 된다. 우주는 파괴적이고 무자비하고 불공평한데 도덕은 그에 반대되는 특질을 우리에게 부과한다. 욕구 충족 심리를 설명할 수 없다. 인간의 경외감에다가 바로 도덕법을 합친다는 것. 누미노제의 어마어마한 요구들로 무장시키겠다. 이거는 절대로 인간의 발명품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종교는. 바로 이 고등 종교는 경외감에다가 도덕법까지 무장되어 있는 이 고등 종교는 인간의 발명품이 될 수가 없다. 이러한 동일시는 바로 종교사상 인간이 감행한 도약 중에 가장 놀라운 도약인 것이 확실하다. 그래서 많은 계층의 인간이 이런 도약을 거부한 것도 무리가 아니다. 아마 민족 단위로 결연히 새로운 걸음을 내딛는 민족은 단 하나 유대민족뿐일 것이다. 만약 이것이 계시라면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 안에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지극히 확실하고도 맞는 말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산꼭대기에서 흑암과 내용 가운데 출현한 두려운 존재였고 또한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죠. 두려운 존재이자 도덕법을 부여한 존재의 아들이라고, 그리고 그 존재와 하나라고 주장했습니다. 바로 이 역설적이고 기괴한 이 주장은 둘 중 하나다.
미치광이거나 아니면 진짜 주장하는 바와 일치하는 존재이거나 다른 가능성은 없습니다. 만약 두 번째 가설을 받아들인다면 그리스도인들이 주장하는 그 밖의 내용들, 죽임당했지만 다시 살아났고 그 죽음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두렵고 의로우신 여호와와 인간의 관계에 유익한 변화를 일으켰다는 것 또한 믿을 만한 내용이 될 것이다. 기독교는 우주의 기원을 놓고 어떤 철학적 논쟁을 벌인 끝에 도달한 결론이 아니다. 고통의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만들어낸다. 왜냐하면 날마다 고통스러운 세상을 경험하고 있음에도 궁극적인 실제, 어떤 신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의로운 존재로 믿어야 되는 그 사람들에게는 이 고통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 들어있다. 위대한 시인과 철학자들, 그리고 자기 어린 시절, 그리고 억제되지 않은 경험의 풍성함, 심원함과 결별할 준비가 돼 있다면 누미노제에 대해서는 영적인 눈을 감아버릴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도덕법을 망상으로 치부함으로써, 이건 프로이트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인류의 공동 기반에서 떨어져 나갈 수 있다. 누미노제를 어떤 두려움과 경외감을 의와 동일시하기를 거부하면 미개인으로 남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대가는 막중하다. 신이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이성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명쾌하지 못한 이야기다. 그러나 인간이 스스로 꾸며낼 리가 없는 이야기다. 이 이야기는 선험적 명료함이 없다. 오히려 독단적으로 보인다. 그러나 현대과학은 오히려 이러한 자의성과 독단성을 받아들여야 한다. 오히려 그걸 조금씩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과학이 알려주고 있는 것은 바로 현재를 알려주는 거지 이 현재의 기원을 알려주거나 우주의 근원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으니까요. 정말 눈을 뜨고 현실을 받아들이려 하고 현실을 본다면은 어떤 메시지가 주어진다면 거기에는 대가의 손길이 있다. 우리를 정면에서 강타하는 실제 리얼의 거치고 남성적인 멋이 있다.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됐을 때 비로소 이제 고통의 문제에 직면하게 된다. 여기까지 1장을 정리해봤습니다.